자, 여기가 메타버스 컨텐츠, 키즈 컨텐츠의 본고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타이밍포올, 타이밍폴의 사실 여기 사무실입니다. 사장님실, 예, 사장님실에서 지금 인터뷰하고 있는데, 아무튼 이 바쁜 와중에 시간 내주셔서 고맙고요. 여기 우리 과장님부터 차례로 앞에 보시고 편안하게 자기소개를 간단하게 해주시면 되겠고.
안녕하세요. 저는 알앤디 담당하고 있고 콘텐츠 분석도 같이 하고 있는 윤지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게임 애니메이션 블록나라의 알로스 기획 및 편집을 담당하고 있는 유아민 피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블록나라의 알로스 기획, 촬영 및 편집을 담당하고 있는 이지영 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게임 애니메이션 언로그드포레스트 기획 촬영 및 편집을 하고 있는 맹세은 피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타이밍폴이라는 우리 회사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설립한 지가. 근데 오래되지 않았다는 건 스타트업이고, 그래서 뉴미디어 스타트업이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중견기업, 대기업처럼 사람이 되게 많거나 그러진 않을 텐데 무려 네 분이 나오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사장님하고 임원 빼고 여기저기 촬영해 주시는 또 우리 스태프분들 빼고는 전 직원이 다 나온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지금 회사 간단하게 좀 소개해 주시고 몇 분 정도 지금 여기 오신 건지.
저희 회사는 이십일 년도에 설립된 뉴미디어 스타트업 회사가 맞고요.
네.
저희 대표 컨텐츠로는 블록나라의 알로스와 이제 방영하고 있는 언로그드 포레스트가 있습니다. 저희가 콘텐츠를 주로 하지만 이 외에도 교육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고 연구 과제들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 나온 건 아니고 오늘 출연한 사람은 콘텐츠 담당 피디님들이 주로 출연하셨어요.
그러니까 총 직원이 몇, 몇, 몇 명이요?
총 열 명인데요.
어, 지금 네 분 나왔으니까 어, 반, 반이 나온 거네, 반이.
<laughs> 네 명이 나왔으니까 사십 퍼센트. <laughs> 그래도 그렇죠.
예, 대단합니다. 타이밍포올 대표 컨텐츠가 아, 방금 설명 주셨지만 메타버스 플랫폼 로블록스를 무대로 해서, 그러니까 메타버스를 무대로 해서 장편 게임 애니메이션이라고 하는 장르가 그렇게 좀 많이 들어본 것 같지는 않은데, 블록나라의 알로스고 신규 컨텐츠들도 뭐 뉴미디어 기반의 신개념을 주력으로 하잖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회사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 이렇게 컨텐츠 기업도 표방을 하지만 미디어 literacy라는 또 그 얘기도 한단 말이죠. 그래서 너무 많이 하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은 들긴 하는데, 왜 이런 다양 다종한 거를 컨텐츠만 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네.
많이 한다고 보실 수도 있지만 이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약간 유기적으로 연결돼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어쨌든 저희가 지금 대표님을 주축으로 모인 회사이기 때문에 대표님이 잘하시는 분야를 자연스럽게 좀 따라가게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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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대-, 저희 대표님이 이제 미디어 리터러시 분야 전공자세요. 이제 그 분야에서 이제 공부도 많이 하시고 대학에서 강의도 이십 년 넘게 오랫동안 하셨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희도 이제 자연스럽게 대표님께 배워가는 과정에서 그런 미디어 literacy를 놓지 않고 계속 하는 것 같아요.
음, 아, 예, 예.
또 이제 저희가 궁극적으로 사실은 콘텐츠를 만들고 있기는 하지만 저희가 궁극적인 목표는 어쨌든 좋은 콘텐츠, good 콘텐츠를 만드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생각해봤을 때 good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 미디어 literacy라는 역량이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부분에도 저희가 또 이제 키워야 될 역량이기 때문에 따로 이제 별도의 어떤 분야라고 생각하지는 않고 좋은 콘텐츠를 만들기 위한 과정 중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좀 다른 얘기 같긴 한데 컨텐츠 자체를 좋은 걸 만들어가지고 그걸로 미디어 literacy를 구현한다.
맞아요. 왜냐면은 사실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기업은 되게 많지만 좋은 콘텐츠를 더 좋게 만드는 기업은 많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어, 음,
근데 저희가 그 더 좋은 콘텐츠로 만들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바로 이 미디어 literacy 역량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대표님이 뭐 컨펌을 하시는 과정이라든지 여기 계시는 피디님들이 콘텐츠를 만들어가는 과정을 옆에서 이렇게 지켜보다 보면은 훨씬 더 다른 피디분들보다 좀 더 예리하고 예민하고 좀 까탈스럽게 마지막까지 챙기는 디테일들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걸 보면은 아, 역시 전문가분들은 다르구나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돼요.
음, 음. 그러니까 제작하고 literacy 두, 두 가지를 동시에, 혹은 오히려 그 앞에 선에 해당되는 거는 literacy가 좀 포커스다.
그렇죠.
네.
그 역량 어떤 관점 시각이 있어야지 그 결과적으로 좋은 콘텐츠가 나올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말씀 충분히 이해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뒤에 이렇게 로고도 있지만 애기애기스럽잖아요.
이제 기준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키즈 느낌? 그래서 대표 콘텐츠가 어쨌든 뭐 블록나라 알로스인데, 블록나라의 알로스는 지금 우리가 보면 키즈 콘텐츠로 자리를 좀 잡았는데, 요새 메타버스 얘기가 사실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그 시즌이 좀 지나갔잖아요. 근데 메타버스 얘기 한참 봄 일었을 때는 뭐라 그랬냐면 사무실이 없어질 거다. 메타버스에서 모든 게 다 해결되고 메타버스에서 크리에이터들이 파는 뭐 이런저런 이코노미를 통해서 다 부자 된다. 빨리 안 하면 큰일 난다. 뭐 이런 얘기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정작 사실은 이용하는 이용자들, 그러니까 메타버스 세상에서 진짜 활동을 많이 하는 거는 이른바 뭐 우리가 알파 세대라고 하는 키즈들이었던 거잖아요. 근데 그 부분을 주목해가지고 그냥 경도를 달렸던 건 뭐 방금 말씀 주신 그 literacy 개념도 있었겠지만, 여하간에 실제 유저들하고 눈높이 맞춘 거는 타이밍포올이 잘했다. 블록나라 알로스로. 자, 그래서 그리고 현재 타이밍폴의 어쨌든 얼굴이라고도 볼 수 있으니까 그거는 소개를 누가 해주실까요?
메타버스 애니메이션이라는 신장르를 개척한 작품으로 평가받는 작품인데요.
네.
저희 메타버스 플랫폼 로블록스에 있는 캐릭터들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애니메이션이에요.
음.
그 저희의 대표 창작물이고 블록나라에 살고 있는 세 친구 알로스, 밍, 미타가 만나서 흥미진진하게 펼쳐지는 성장 모험 이야기입니다.
음. 음. 그 이 메타버스 플랫폼 물론 그 안에서 할 수 있는 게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뭐 하다못해 뭐 해외에서 유명 가수는 거기서 막 콘서트도 하고. 근데 어쨌든 이 블록나라라는 설정이 일단 있고, 그 다음에 또 그 안에서 캐릭터들이 뭐 모험을 펼친다. 그리고 이게 지금 시즌이 시즌 나인? 어우. 그리고 케이블의 애니메이션 채널에다가 지금 유튜브까지 방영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쪽에서 메타버스로 성공한 컨텐츠다, 이런 이제 평가 받고 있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만나 뵙고 그런 건데, 메타버스니까 한참 붐이 일었었을 때는 이게 될까라는 생각이 오히려 들었을 것 같아요. 한참 그때는 뭐 크리에이터 이코노미니 뭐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사무실이 없어지니 뭐 이런 얘기 했단 말이죠. 그래서 오히려 잘 될까? 애들 그거 해가지고 뭐 되겠어? 뭐 이런 느낌이 있었을 거라는 생각도 들어요. 잘 될 거라는 무슨, 무슨 얘기, 뭐 자신감이랄까? 뭐 그런 게 있었는지 궁금해서 이 부분은 또 누가 얘기를 해주시겠습니까?
근데 사실 이게 잘 될 거라는 자신감이 진짜 전혀 생각이 없었어요.
아, 솔직하다.
왜냐면 네, 기획 처음에 제가 신입, 완전 신입일 때 이게 시작이 됐거든요.
어. 음.
근데 그때는 이제 저도 처음이고 모두 작업하시는 분들 모두가 이런 작업이 처음이었어서
예. 로블록스도 잘 몰랐을 것 같아.
맞아요.
예.
그냥 다른 작업물들을 보다가 어? 이런 거 우리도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는 또 좋은 컨텐츠를 더 많이 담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싶어서 정말 작은 아이디어로 시작된 컨텐츠고요.
어. 그걸 본인이 내셨습니까, 혹시?
저도 지분이 있죠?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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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네, 그래서 이게 사실 처음에는 이게 방송 여부가 확정이 되지 않았어가지고 약간
예, 예. 하긴 만들어놨는데, 예를 들면 그 애니메이션 채널에 나가거나 하는 거는 픽스가 아직 아니지. 게다가 세상에 없던 장르인데.
네, 그쵸, 그쵸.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되게 넉넉하게 잡고 준비를 시작을 했는데 갑자기 이제 기획서를 냈는데 이게 방영이 확정이 돼서 이제 날짜에 맞춰서 후다닥 만들었어요.
아, 아,
그래서 사실 뭐 이게 되겠다 하는 믿음보다는 일단 맞춰서 내자.
어, 어,
근데 좀 즐기면서 하자. 우리가 하고 싶은 얘기들 하자.
어.
이렇게 해서 좀
근데 그 시즌 나인까지 온 거예요?
네, 근데 생각보다 결과물이 너무 잘 나와서 저희도 만족했습니다.
아, 그 지분만큼 뭐 피드백이 있습니까?
대리가 됐습니다.
어, 어, 이거 이건 또 이제 다른 피디님들한테도 좀 물어보고 싶은데, 일단은 이 캐릭터들이 로블록스, 그러니까 메타버스 플랫폼에서 이렇게 하게 되면 메타버스 안에서의 원 플레이가 있고, 얘를 애니메이션이라고 하는 장르로 콘텐츠를 또 만들려면 뭐 더빙을 한다든지 뭐 후반 작업하고 이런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어떤 장르라서, 물론 기존 애니메이션하고 비슷한 건지 좀 뭐 좀 다른지, 뭐 어떤 제작 공정이 있는지 요거는 어느 분이 또 몰아주기입니까?
그것도 저, 전데요.
몰아주기야? 아, 옆에 지금 다 뻗어나온 머리 자른 사람 지금.
<laughs> 여기까지만 제가 해도 될까요? <laughs> 여기까지만 제가 아니 네.
어, 예, 예, 여기까지 하세요. 예.
아, 왜냐면 제가 이 편집 작업을 주로 제가 하니까 제가 대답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아, 내가 지분이 있고 처음에 내가 했다. 어, 네네네.
사실 처음부터 끝까지 저희가 진짜 다 작업을 하고요. 아이디어를 내는 것부터 저희가 큰 줄기를 만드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이게 촬영이 정해진 맵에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그 거, 아, 그 다른 제작자분들, 저희가 모르는 그 로블록스 내에 다른 제작자분들이 만드신 맵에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네, 저희가 원하는 대로 스토리가 이루어지지 않아요.
음, 음. 아, 정해진 맵이란 말 좀 설명해 주세요. 음, 그렇지, 그렇지. 어. 아하, 요런 게 독특하네요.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큰 틀, 예를 들면 시즌 원은 자연의 이야기로 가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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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큰 틀만 정해놓고 이제 좋은 맵들을 찾아가지고 스토리를 끼워 맞추는 형식으로 많이 갔던 것 같아요.
아, 어, 어,
그래서 이제 맵을 정하고 대본이 없습니다. 그래서 대본이 아예 없고 오프닝, 엔딩만 정해놓고 이제 촬영을 시작해서 게임이 한 판 끝나고 나면 이제 거기에 맞는 대사를 집어넣는 거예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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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작업이고요.
어.
그렇게 해서 영상을 다 찍고 나면 컷 편집하면서 이제 대본을 쓰고, 네, 이제 한 시간 분량을 찍으면 그거를 이제 방송사에서는 십일 분짜리로 줄여야 되거든요.
되게 독특하다.
이제 십일 분짜리로 줄이면서 컷 편집을 하면서 이제 대본을 쓰고 그 대본으로 완성된 영상을 방송사에 보내면 성우분이 녹음을 해주세요.
어, 어, 어.
그럼 이제 녹음본을 받아서 저희가 마지막 최종 작업을.
대본은 그럼 피디분들이 쓰세요?
네.
아, 그 어린이들의 시선에 맞춰서
그, 그러네요.
동심으로 돌아가서. 아, 그래서 아까 잠깐 설명할 때는 끼워 맞춘다라고 하길래 상당히 무성의하게 들렸는데 그게 아니라 진짜 맞네. 끼워 맞춰야 되네, 이거는.
되게 좋게 표현하긴 한데.
맵만 하고 맵만 정해놓고, 왜냐면 이게 그 플랫폼이나 맵이 내 게 아니니까.
그렇죠.
그 맵 정하는 거가 오히려 기획회의의 일부분이네. 간단하게라도 시즌 좀 기억나는 맵들, 아까 자연 말고 또 뭐뭐뭐뭐 있었는지 한번.
근데 사실 저희는 인기 있는 맵들을 많이 쓰려고 하거든요.
음. 아,
그래서 뭐 레인보우 프렌즈라고 유명한 맵이 있어요.
아, 아, 아,
그런 거나 뭐 피자 가게 이렇게 유명한 맵들을 주로 가져와서 거기 있는 스토리를 쓰려고 해요, 주로.
아, 어.
그러면 블록이라는 의미, 물론 저는 봤기 때문에 알지만 시청자분들한테 그 블록 나라라고 하는 그 얘기가 맵에 그 하나하나를 찾아간다라는 그런 의미로 보면 될까요? 어떻게 설명해 주신다면 블록 나라라는 말 자체.
어, 그런 의미로 사용될 수도 있지만 저희가 처음에 만들었던 의도는 캐릭터들이 블록이 합쳐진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음. 음.
그래서 플랫폼 이름도 로블록스잖아요.
네네네.
블록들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블록 나라의 알로스 이렇게 되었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로블록스 나라에?
맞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처음에 메타버스 맵에서 그 다음에 케이블 애니메이션하고 유튜브 뭐 이렇게 방영되면은 사실은 방금 세 개가 다 플랫폼이 다른 거잖아요. 각각에서도 반응이 좀 있을 거 아니야, 당연히. 지금 현재 솔직히 제일 인기 있는 데는 어린이 애니메이션 채널? 반응이. 저는 궁금한 게. 그래서 그 반응에 따라서도 여기 타이밍포올에서도 우리 프로그램 컨텐츠 자체를 홍보하는 방법이나 마케팅 뭐 이런 게 좀 다른지 궁금해서.
아, 확실히 그 케이블 애니메이션 채널이랑 유튜브 플랫폼에서 하는 건 다른 것 같아요.
음. 두 개 다 운영하시는 거죠? 네, 네.
네.
유튜브 주로 하시나요?
네.
유튜브도? 어.
우선은 티비로 먼저 나가고 나서 그 다음 주에 유튜브로 나가요.
아, 음,
근데 이제 케이블 티비에서는 시청률로만 저희가 시청자의 반응을 확인을 할 수 있거든요.
음,
근데 유튜브는 이제 바로바로 올리면은 사람들이 댓글을 달아주니까 그걸 보고 반응을 알 수 있어서 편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곧 시청자니까 그 구독자분들이랑은 이제 소통을 할 수 있잖아요, 유튜브에서는.
음,
그래서 이제 커뮤니티를 통해서 구독자분들이랑도 바로 소통하고 그리고 만날 수 있고 또 이제 이벤트도 저희가 연단 말이에요.
네네.
이제 근데 또 이벤트는 저희가 직접 만든 맵에서 열기 때문에
그러네. 그건 또 로블록스에서 하는 거네? 그러면? 그 아까 시청률 얘기해 주셨잖아요. 어린이 채널, 그러니까 키즈 채널 시청률은 한 번 터지면 어마어마하던데 시즌 중에 제일 뭐 그래도 야 이건 자랑할 만하다 정도로 시청률 났던 거 언, 뭐예요? 언제죠?
시즌 팔에 칠 퍼센트 넘었습니다.
어. 칠 퍼센트?
네.
대단하다 진짜로. 그리고 하나 궁금한 게 유튜브는 근데 알파 세대들 같으면 자기 계정이 있나? 요새는 있나? 아, 있어요? 그럼 피드백을 그 친구들이 직접?
네, 직접.
엄마 아빠 계정이 아니고?
엄마 아빠 계정으로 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본인 계정으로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어... 나 하나 궁금한 건 질문은 뭘 해도 뭐 알겠, 알겠는데 답변을 그 눈높이에 맞춰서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하고 계세요?
백 퍼센트는 못 해주는데 그래도 나름 그 알로스 입장이 되어서 댓-, 댓글을 달아주는 거예요.
어... 아, 알로스 입장이 돼서 해주는 거야? 진짜로?
<laughs> 알로스에 빙의돼서.
아, 좋네. 어, 이게 노하우지.
응.
제가 물어보고 싶었던 게 그거였어요. 기억나는 댓글은 뭐가 있어요? 물어본 거 중에.
이게 선풀만 받을 순 없잖아요.
그렇지. 아, 이거 너무 궁금하다.
네, 그래서 이렇게 악플 다는 친구들 가끔씩 있어요. 진짜 가끔.
야, 애들 무슨 악플 줄까?
너무 궁금하네.
이제 저희가 아무래도 그 알로스 빙 디타에 빙의돼서 대본 쓰고 게임을 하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럼 이제 몇몇의 나쁜 아니 친구들이 저한테 현타 안 오냐.
친구들이, 음, 그런 식의, 어, 아, 쉽게 말하면은 어른들이 애들인 척하느라고 고생한다.
<laughs> 네. 노잼이다 막 현타 안 오셈 막 이런 식으로 해서 네.
힘들겠다.
네. 그리고 막 재미없다 이런 식으로 댓글을 다는데 그럼 이제 저희 나름 그래도 꽤 두터운 팬층이 있답니다.
음,
이제 그 친구들이 이렇게 막 먼저 달려가가지고 답글을 달아줘요.
네. 어. 아, 오히려 이렇게 하면은 언니 누나들이 힘들다.
욕하지 말라고. 네.
저분들이 안 하면 이 컨텐츠는 없다. 그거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아무리 막 분석 많이 하고 준비하고 그들 눈높이에 맞춘다고 해도 이른바 그 감성을 못 맞추는 게 어떻게 보면 정상이기도 한데, 중간중간 시즌 운영하면서 야, 이, 이래서는 안 되겠다 이러면서 바꾼 적 있었을 것 같은데 왠지. 그걸 이제 피벗이라는 표현 많이 쓰잖아요. 그 얘기도 한번 궁금한데 누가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아, 근데 저희도 사실 그게 처음에 걱정이 엄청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맞출 수 있는 연령대가 없다 보니까 제작자들 중에서 많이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저희가 처음부터 이제 자체 제작 콘텐츠를 했던 게 아니라 처음에는 이제 다른 방송 편집하는 외주부터 제작을 했었거든요.
음. 음. 아, 예, 예.
근데 다행히 그 프로그램이 아동 키즈를 대상으로 한 프로그램이었어요.
음. 아, 네.
인기가 꽤 많은 프로그램이었어서 그거를 보고 아, 어린이, 네, 어린이 채널은 이렇게 하면 애들이 좋아하는구나 많이 배웠고 거기서 좀 자연스럽게 많이 배웠고 그 이후로 어려울 때마다 이제 다른 채널들 많이 분석하는 것 같아요.
니즈를 좀, 어, 어, 음. 아,
컨텐츠들 많이 보고 쇼츠도 많이 보고
아. 그러니까 맵고 메타버스를 봐야 된다기보다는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키즈 컨텐츠를 보고 공부를 좀 많이 하셨군요.
네, 댓글들도 많이 보고
어, 그랬더니 조금씩 뭐 어쨌든 방향이 좀 달라지긴 했어요.
네, 그리고
시즌 언제 제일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해요? 한 언제쯤?
시즌 칠이요. 칠에서 팔 넘어갈 때?
아, 그때쯤이 반응도 좋았고, 그게 방금 얘기해 주셨던 시청자들 피드백?
좀 늦긴 한데 <laughs> 네. 어, 네. 그 시청자 피드백이 진짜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저희 방향.
유튜브 쪽 아니면은 그 케이블 쪽?
유튜,
유튜브?
유튜브도 그렇고 저희가 그 로블록스의 그룹이라고 네, 그룹이라고 그 친구들 게시판으로 쓸 수 있는 게 있어요.
직접적이니까. 아, 로블록스 안에서의 이벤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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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로 친구들이 막 이 맵 해달라, 저 맵 해달라 이렇게 의견도 많이 주고 이런 스토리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아, 아, 어, 오.
이런 얘기도 많이 해주거든요. 그게 반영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애니메이션 채널 들어간 거는 그러니까 이 두 개가 그냥 서로 믹스가 되면서 시너지를 발휘를 한 거군요. 조회수가 유튜브가 구독자는 별로 없어도 조회수는 많다는 조회수 맛집이라는 소문이 있던데.
조, 조회수 사백만이 지금 되고 있고요.
와, 뭐 되게 대단한 거예요, 그러면은.
구독자도 곧 만 명 달성입니다.
오, 그 굿즈 한다고 했는데 굿즈가 지금 여기는 없는 거죠, 지금?
<laughs> 아, 네. 저희가 굿즈 키트 사업도 준비 중이고요. 지금 현재는 키링이랑 그립톡이 제작이 되어 있어요.
아, 아,
그래서 가끔 가다가 이제 가챠 기구를 발견하시면 저희 기구가 입점된 곳이 간혹가다 있거든요.
네. 네네.
그렇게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 굿즈 사업도.
예. 그리고 기타 다른 쪽 미디어 영역으로는 지금 현재로는 어쨌든 에스엔에스는 다 하시고 유튜브 빼고도 뭐 인스타 같은 것도 하고 틱톡도 하고 다 할 거 아니야.
아, 틱톡도 하고, 네, 틱톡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블록나라의 알로스 외에 우리 뒤에도 좀 붙어 있지만 언로그드포레스트, 이건 조금 어려운 느낌이 좀 있어요, 제목이. 근데 그리고 신기한 소년들 이런 거 선보인다고 그랬는데 요거 또 간단히 소개 좀 부탁 좀 해볼게요.
그 차기작인 언로그드 포레스트랑 신기한 소년들은 그 전작 알로스처럼 로블록스나 제페토 등 메타버스 아바타 캐릭터들이 주인공으로 활약하는 설정은 유지는 하지만 이제 그 새로운 시각의 세계관을 제시해서 타겟층을 좀 더 확장시키는 전략이에요.
음. 음. 음, 음, 예. 음. 음.
그래서 우선 신기한 소년들부터 말씀드리자면 그 신기한 소년들은 메타버스 제페토를 사용하고 어디 네, 그건 제페토예요.
음. 아, 그건 제페토. 예.
어디선가 본 듯한데 그리고 또 누군가의 아이돌을 연상시키면서 여전히 매력적인 캐릭터들이 나와요.
어. 되게 어렵네요.
<laughs> 네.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그러니까 아이돌 얘기예요.
예. 아, 그럼 좋잖아요. 그렇게 해주세요. 너무 복잡해.
약, 약간 있어 보이.
아, 근데 이제 아이돌 얘기다.
네.
제페토 플랫폼을 배경으로 해서 아이돌 얘기로 풀어간다.
네.
스토리가 좀 궁금하네? 그러면은 그 안에서의 진행, 운영은 그 아이돌의 어떤 거? 일상? 아니면 그들 간의 뭐 경합? 뭐죠?
경합이라고는 할 수 없고 이제 경합 같은 거 하면은 그 누군가가 일 등이 되고 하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그런 게 아니라 이제 그 모두가 주인공이에요.
경쟁 없는 사회.
살짝 그런 네, 이상사회 네.
이상사회. 어, 그렇구나. 언로그드 포레스트는 어느 분이?
네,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언로그드 포레스트는 어 이제 그것도 로블록스를 기반으로 한 게임 애니메이션인데 그 언로그드 포레스트는 이제 잊혀진 아바타에 대한 이야, 이야기예요.
네. 음. 그러니까 unlogged면은 로그인이 안 된, 포레스트는 우리 숲 이런 거 아닌가? 작은 숲?
네, 맞아요. 숲이에요. 그러니까 로그인이 안 된 아바타들의 공간인 거죠. 그 언로그드 포레스트는.
아, 그러니까 로그인이 이제 되기 힘든, 잊혀진, 뭐 우리 어른식 표현으로 하면 한물간 네?
네. <laughs> 음, 네, 그런, 네, 그런 걸 수도 있고, 뭐, 뭐, 개인정보 등록이 잘못돼서 오류가 났거나, 약간, 뭐 이제 뭐, 계정을 해지했다거나, 이제 로, 이제 현실 세계 인간과 연결이 끊긴 거죠.
캐릭터들의 아지트 이런 느낌이네. 어. 아. 어. 어.
인간과 아바타의 연결이 끊겨서 로그되지 않아서, 이제 그들만의 공간으로 떨어지게 된 아바타들의 얘기를 담고 있는 애니메이션입니다.
어. 어. 네. 제일 어려운 걸 맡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내가 그냥 얼추 들어도 힘든, 차라리 신기한 소년들이 편한 것 같은데 언로그드 포레스트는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거기 그러면 캐릭터는 하나 얼마나 좀 몇 개나 있어요?
주로 등장하는 네 명의 주인공이 있고 그 외에 이제 옴니버스 형식으로 그 등장인물이 한 명씩 한 명씩 더 등장해서 그들의 얘기를 풀어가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음. 계속 많아져. 어, 힘드시겠네요. 지금 몇 명이죠?
지금 거의 한 여덟, 일곱?
어, 그, 그 캐릭터들을 혼자서 다 감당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다 같이 감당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거 하면서 여기 타이밍포라고 같이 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면 그 전부터 같이 작업하셨어요?
아니요.
언로그드 포레스트가 처음이었다.
네.
근데 사실은 아까도 뭐 비슷했지만 메타버스도 처음이고 제목도 좀 어렵고 캐릭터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좀 낯설지 않았습니까? 처음에. 그래서 내가 이거 할 수 있을까? 이분들은 했다고 하는데 어땠어요 처음에?
메타버스 플랫폼이 그 알파 세대나 알파 세대를 자녀로 둔 세대는 좀 익숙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네, 제가 딱 그 중, 네, 딱 그 중간에 그래서 제 메타버스 플랫폼을 잘 모르는 세대라고 생각했거든요.
음. 아, 부모 세대까지는. 어. 어. 그러니까 본인은 잘 몰랐다, 결론은.
네, 그래서 저 처음에 되게 생소하긴 했는데, 그래서 낯선 것도 사실 있긴 했어요.
음.
근데 그래서 잘할 수 있을까 처음에 거, 걱정도 되게 많이 하긴 했는데 이게 기획이 너무 좋아가지고 <laughs> 네.
음. 기획을 선배가 했구나. 기획을 선배나 대표가 했어. 안 봐도 비주얼은.
이게 너무 좋아서 되게 걱정도 되지만 너무 잘하고 싶다 이런 의욕도 <laughs> 들었습니다.
어...
이야.
알로스는 이미 우리가 반응을 알고 있고, 왜냐면 이게 지금 타겟을 알파로 했지만 약간 어려운 느낌, 뭔가 지금 뭔가 담으려고 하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이거 실제로 알파 세대, 그러니까 시청자 반응이 요건 어땠는지가 아직은 모르나? 이제 작업 중이니까? 사전에 뭐, 뭐 이렇게 뭐 트레일러나 이런 것도 없어요? 지금? 뭐 반응이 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어, 유튜브 채널 통해서 트레일러나 하이라이트 영상을 조금 올리, 업로드는 했는데 또 저희 그 블록나라 알로스 팬층이 또 의리를 지켜주고 있어가지고 네, 아주 감사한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음, 음. 어, 요런 거, 요런 거. 어, 그래요? 기획이 아까 좋다고 했지만 잊혀진 마치 인간사처럼 캐릭터들을 다시 끄집어내고 이런 거잖아. 무겁지 않습니까? 이거를 우리 기존의 알로스 팬들이 너무 맹목적인 거 아닙니까? 응? 콘텐츠에 진짜 동감을 갖고 얘기하는 거 맞는 것 같으세요?
음, 근데 무거워 보일 수도 있는데 이게 등장인물들이 그냥 서- 등장해서 서로 이제 돕고 의지하고 이런 따뜻한 내용이 주기도 하고 뭐 중간중간에 이제 개그 요소도 있고 뭔가 그냥 보다 보면 어려하기, 이해하기 그렇게 어렵지 않은 내용이기 때문에
음, 음, 개그 요소 설명 좀 한번 해봐 주세요. 저 개그 코드가 저는 X세대라서 어떤 거를 지금 개그라고 하시는 건지 갑자기 너무 궁금해지네요.
오, 아, 어, 어, 어. 그냥 그 대본에 그 작가님이 써주시는 그 말장난 같은 음,
음, 작가님은 따로 계시긴 하나, 하나요?
네.
네, 이 부분의 경우는 네.
네, 네, 이 부, 예, 이 작품은 작가님이 따로 계십니다.
음, 거봐, 힘드니까 그랬잖아. 알로스는 자기들이 쓴다면서요.
그러니까요.
이건 어려워. 내가 봐도. 내가 봐도 좀 어려운 것 같아.
맞아요.
그런데 반응은 해준다, 알파가. 알파 의리 있네요.
사실 알로스보다는 약간 타겟층이 더 넓어요. 알로스는 진짜 어떻게 보면 언로그드에 비해서는 좀 애기들인 것 같아요.
음,
한 초등학생이 맥시멈인 것 같고 제 생각에는 언로그드는 애초에 그 기획을 하실 때 좀 더 타겟층을 넓게 잡아가지고 조금은 우리가 심오하고 조금은 약간 그런 음, 감동적인 <laughs> 그런 모멘트를 좀 잡아서 약간 그런 거를 이제 공감력으로 이끌어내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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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언로그드라는 컨셉이 일단은 그렇게 밝지만은 않은 컨셉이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일부러 어느 정도 너무 막 해맑은 이런 식으로는 안 정하신 것 같아요. 일부러 조금 더 많은 타겟층을 좀 아우르고자.
어, 옛날에 왜 우리 그 에이아이 로봇 관련된 영화들 보면 그렇게 휴머노이드인데 사람들한테 이렇게 버림받고 뭐 이런 것도 있었잖아요. 시대만 좀 바뀌었다 뿐이지 메타버스에서 그런 걸 한번 해보겠다라는 그런 얘기로 들리네요. 시청 범위의 그 시청층이 더 넓어졌다라는 해석은 그 엠세대의 해석 아닙니까?
어, 아니요, 아니요.
과장님의 해석.
X, X세대 해석입니다.
기획하셨나요? 아, 아, 여기 없는 그 X세대?
네. 네.
어, 어, 아, 아주 그냥 딱 찔러서 얘기해 주시네요. 누가 했는지 대충 느낌이 오네요. 어.